안녕하십니까. 비트코인 호들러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제주도 여행을 다녀오느라 일주일 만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관련 두 가지 소식과 저의 생각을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하나는 비트코인에 대한 약간의 실망스러운 소식이지만 잘 극복해 주시기 바라고, 하나는 역시 비트코인밖에 없다는 행복한 상상입니다. 먼저 전 세계 블록체인 데이터를 수집, 분석, 가공해서 글로벌 금융사에 제공하는 빅데이터 전문기업의 CEO 주기영 대표의 분석이 이제 보이는데요. 매 15초마다 관련 데이터를 업데이트하고 있는데, 이런 정확성을 제공해주는 기업이 한국의 젊은 CEO라는 것이 상당히 자랑스럽습니다. 그의 X 계정의 팔로워가 41만 명이나 되고 57만 명의 사용자가 이 플랫폼을 활용해서 투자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고객 중에는 시카고 상품거래소, 무디스, 월드퀀트 같은 월가의 주요 금융기관도 크립토퀀트의 데이터를 이용해서 회사 신뢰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전 세계 가상자산 플랫폼 중에서 가장 높은 데이터 인용률을 자랑하는 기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기영 대표에게 비트코인이 1억을 넘었을 때 지금 매수해도 되는지 얼마나 많은 사람이 문의가 있었겠습니까? 그때 주기영 대표가 대답했던 내용을 한번 요약해 보자면 5가지 정도를 추려서 한번 가정해 보라고 조언을 했던 것 같은데, 첫 번째가 가격이 16만 달러가 되었을 때 후회할 것 같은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비트코인 시장은 가격의 변동성이 크긴 하지만 장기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큰데, 만약 16만 달러, 즉 2억 원 이상으로 가격이 오를 경우에 지금 매수하지 않은 걸 후회할 것 같다면 투자 시점을 앞당길 것을 생각해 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매입을 위해서 하락장을 기다리고 있는지 물었는데, 시장 조정을 기다리는 것은 이해가 되긴 하지만은 정확한 시점을 맞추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그러므로 장기적인 상승을 믿는다면 지금이라도 시작하는 것이 하락장을 기다리며 기회를 놓치는 것보다 현명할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자신이 산 가격 대비 30% 하락을 해도 견딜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상승장에서도 조정은 필연적인데 비트코인 시장에서 30% 하락이 흔한 일이고 이를 감내할 수 있는지 자금 계획과 정신무장이 되어 있는지 한번 점검을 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닌데 그렇다고 만만하게 볼 것은 더욱 아닙니다. 1년 이상 보유할 수 있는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단기 매매는 변동성이 큰 비트코인 시장에서 큰 위험을 동반하는데 최소 1년 이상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할 수 있는지 고민해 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스스로 리서치를 했는지 물었습니다. 투자 전에 반드시 스스로 공부를 하고 조사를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비트코인의 기술적 특징, 그리고 시장의 흐름, 글로벌 경제 환경 등을 이해하지 못한 채 무작정 투자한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 이렇게 조언을 했습니다. 그런 주기영 대표가 1년 전이죠. 비트코인 가격이 1억 5천을 넘을 것이라고 예측을 했고 작년 연말 그의 예측대로 1억 5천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그 이후 올해 초 최고가를 기록한 다음에 석 달에 걸쳐서 하락 내지 횡보장을 보이고 있는데 주기영 대표의 비트코인 분석 내용을 보면 객관적이고 방대한 on-chain 데이터를 가지고 예측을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증권사의 애널리스트나 금융권의 분석가들이 하는 예측과는 그 정확성의 질이 좀 다릅니다. 이런 주기영 대표가 오늘 X 계정을 통해서 비트코인의 on-chain 데이터가 하락장을 예고한다면서 그 이후로 새로운 유동성의 고갈을 들었습니다. 새로운 고래들이 비트코인을 더 낮은 가격에 매도하고 있는 정황을 포착한 것 같습니다. 주기영 대표의 예측은 담백합니다. 있는 그대로 말하기 때문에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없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on-chain 데이터를 보면서 그대로 말하기 때문에 이 데이터는 상당히 신뢰성을 주는 그런 데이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우리의 기대가 높고 비트코인은 좀처럼 하락을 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처럼 우리의 인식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주기영 대표의 예측이 빗나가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은 냉철하게 생각해보면 비트코인의 연간 상승률은 그렇게 나쁘지 않을 뿐더러 우리의 기대치가 워낙 크기 때문에 현재의 비트코인 움직임은 그다지 만족스럽지 못한 느낌을 주는 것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지 잘 판단하고 결정을 해야 되는 시점입니다. 먼저 주기영 대표의 새로운 유동성 고갈에 대한 부분인데 인플레이션 억제를 위한 금리 정책과 양적 긴축 그리고 은행들의 자금 확대 활동 축소 등이 겹쳐서 유동성이 고갈되고 비트코인 시장에는 기업들의 진입이나 국가들의 전략적 비축자산 호재들의 효력이 약해졌고 새로운 투자 그룹들의 진입 소식이 들려오지 않는 점을 들 수 있겠습니다. 자금 경색이 조금씩 나타나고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상황들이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이라는 자산의 가치를 증명해주는 기회가 되기도 하겠지만 단기적으로 비트코인 가격 하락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주기영 대표는 6개월에서 1년 정도 비트코인 가격의 상승 모멘텀이 부족할 수 있다 이렇게 내다봤습니다. on-chain 데이터상 나타나는 객관적 사실들이 그러하더라도 저는 비트코인을 매도하지는 않을 생각입니다. 비트코인을 거래소에 두고 있지도 않을 뿐더러 매도하고 나서 더 싼 가격에 비트코인을 매수할 수 있다는 확신이 우선 없고 유동성 고갈이라는 표면적 이유가 있다 하더라도 비트코인이라는 탁월한 자산에 그동안 진입하지 못했던 세력들이 이번 하락이나 횡보장에서 비트코인 진입을 시도할 충분한 동기가 있기 때문에 그들로 인한 비트코인 단기적 폭등을 놓쳐버릴 수도 있다는 불안감 때문에 내가 모아둔 비트코인의 수량이 단 1사토시라도 줄어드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는 강박관념도 있고 해서 욕심을 내지 않고 내가 소유한 비트코인 개수에 만족하면서 어쩔 수 없는 하락장이 온다 하더라도 하락과 고통의 음침한 골짜기를 비트코인의 미래에 대한 확신으로 이겨내려고 합니다. 골이 깊으면 산도 높은 거 아니겠습니까? 비트코인 투자에서 6개월 혹은 1년이 무슨 큰 걸림돌이 되겠습니까? 이런 가운데 오늘 비트코인에 대한 끝없는 신뢰를 보내는 hodler 중 한 명인 앤서니 폼플리아노는 오늘 비트코인은 여전히 시장의 지배적인 암호화폐이며 이를 대체할 수 있는 코인은 없다는 주장을 내놨습니다. 비트코인을 뛰어넘는 코인은 절대 등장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고 인터넷과 모바일 기술처럼 비트코인도 독보적인 기술적 혁신을 이루었으며 사토시 나카모토의 창조 과정이 완벽한 탄생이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월가는 결국 비트코인에게 항복하게 될 거라고 말했던 앤서니 폼플리아노라는 폼프 인베스트먼트 설립자는 비트코인의 단순성으로 인해서 월가는 비트코인에 항복할 것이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폼플리아노의 주장은 마이클 세일러를 비롯한 주요 비트코인 지지자들의 견해와 일맥상통하는데, 비트코인은 이제 기관 투자자를 넘어 국가적 차원의 관심을 받고 있고 미국 정부는 전략적 비트코인 보유를 위한 준비를 진행 중이며 일부 국가는 이를 금과 동등한 자산으로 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비트코인이 단순한 투자 자산을 넘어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서 점점 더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점을 들었습니다. 2025년 비트코인의 폭발적 상승장이 당장이라도 올 것 같은 분석가 대부분의 예측과 달리 그 시각이 길게는 1년 정도 늦춰질 수도 있다는 상황을 받아들여야 한다면 어떻게 하실 것인지, 비트코인을 바라보는 우리의 기대가 너무 성급하지 않고 합리적으로 수렴이 되어서 비트코인이 더 이상 투기 자산이 아닌 진정한 가치 저장 수단으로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날이 속히 오기를 희망해 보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호들러였습니다. 빰.